혹시 여기서 SaaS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계시는 기업이 있으세요? 이제는 SaaS를 이용하고자 라고 하면은 그냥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금융권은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이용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지난 1년간 약 30여 개의 SaaS를 활용한 금융 서비스가 지정 승인이 되었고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많지 않죠. 1년간 30개 정도라고 하면 전체 금융권에서. 그 이유는 잘 아시는 것처럼 SaaS를 이용이 가능한 업무에 대한 제약이 컸었기 때문인데요. 올해 8월에 이런 부분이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계신 분들과 완화된 규제 내용과 더불어 이런 규제 완화된 내용을 적용할 수 있는 고객관리 업무를 함께 할 수 있는 퀸텟시스템즈의 low-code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WS에서 보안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솔루션스 아키텍트 허원석입니다. 저는 금융 분야에 대한 망분리 규제 그리고 SaaS sandbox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할 것이고요. 이후에 이동기 상무님께서 SaaS 기반의 low-code 플랫폼을 어떻게 금융권에 도입을 하셨는지 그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 분야 망분리 규제를 살펴볼 텐데요. 금융 분야에서 망분리 규제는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전에 우리 320 전산 대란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 그때 디스크에 master volume record가 빵빵빵 터졌던 그 사고가 있었죠. 해당 사고로 인해서 규제 당국은 금융전산 보안 강화 종합 대책을 발표하게 되었고, 이때부터 우리가 익숙하게 많이 들어봤던 망분리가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기점으로 점점점 강화, 완화 이런 것들이 섞이게 되었고요. 클라우드에도 적용이 되었고 지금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그러면 망분리라는 게 무엇인가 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한번 상기를 해보자면, 전자금융 감독 규정의 제15조 1항 3호인 논리적 망분리와 5호인 물리적 망분리, 이 두 가지 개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논리적 망분리 대상은 우리 현업에서 사용하는 일상적으로 업무에 사용하는 단말기를 말하고요. 인터넷이 되지 않는. 그리고 5호라고 하는 물리적 망분리는 우리 IT 직원이 개발, 운영, 보안 업무를 하는 IT 전용 단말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 SaaS를 이용할 때 통과를 해야 되는 그 절차는 바로 이 단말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의아하죠? SaaS를 쓰는 건 오케이인데 SaaS를 관리한다라고 했을 때는 아래일 것 같은데 위라는 게 좀 의아하실 겁니다.
이번에 나왔던 규제, 저번부터 해서 나왔었던 규제는 관리 업무도 이 단말기에서 하도록 말하고 있죠. 이 단말기는 우리는 내부 업무용 단말기라고도 부릅니다. 이 단말기에서 SaaS 서비스에 직접 연결해서 업무를 하거나 이용을 할 때 말씀드렸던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 절차를 거쳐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규제 샌드박스라는 게 뭘까요? 규제 샌드박스는 혁신금융 서비스, 그리고 지정 대리인, 위탁 테스트, 그리고 규제 신속 확인 제도 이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그 중에 혁신금융 서비스에 해당이 됩니다. 혁신금융 서비스는 우리가 어떤 금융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려고 할 때 일시적으로 규제에 대한 특례를 부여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망분리 규제에 대한 특례인 것이죠. 규제 샌드박스 절차, 즉 금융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절차를 통해서 우리는 쓸 수가 있을 텐데요. 금융회사는 샌드박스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금융위에 제출을 합니다. 어떤 서비스를 우리가 만들 것이고요. 그리고 보안 대책은 어떻게 만들 것이고요. 이러한 내용을 담아서 신청을 하게 되고요. 금융위원회는 그 내용을 검토를 하게 됩니다. 혁신성과 그리고 적절성을 본 후에 보안과 관련된 평가를 금융보안원으로 요청을 하게 돼요. 금융보안원은 저희와 같은 또는 뒤에 설명드릴 퀸텟시스템즈 같은 SaaS 서비스 제공자를 평가를 하게 되고요. 추가적으로 금융회사가 구성을 해야 될 인프라에 대한 보안 평가를 같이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이 결과를 금융보안원이 금융위원회에 직접 전달하는 방식이었는데요. 내년에는 조금 바뀔 거라고 합니다. 요청했던 금융회사에게 직접 전달을 하게 되고 금융회사가 그 결과를 금융위원회에 다시 제출하는 방식으로 바뀐다고 하니 이거는 나오게 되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용 가능한 업무, SaaS를 쓸 수 있는 이용 가능한 업무는 총 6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지는데요. 예전에는 6개 중에 3개만 됐었어요. 그런데 이번 8월에 추가 허용된 업무가 바로 이겁니다. 거의 주요한 코어 서비스를 다 할 수 있게 된 거죠. 코어 업무들을. 그 중에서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서 볼 만한 부분은 개발 테스트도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개발 플랫폼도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점점 개발에 대한 유연성도 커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SaaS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업무 혁신성도 필요하지만 보안 대책, 보안성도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저희와 같은 제공자 평가가 아닌 SaaS 보안 대책의 경우에는 여기에 계시는 금융회사 담당자 분들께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인프라를 이렇게 만들 거야 라는 것을 우리 기반으로 해서 내용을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이고요. 이게 잘 구현되었는지를 금융보안원이 판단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우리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이런 제공자와 함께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aaS를 이용을 할 때 클라우드 이용 절차가 조금 더 완화가 되었습니다. 뭐 SaaS sandbox만 신청하면 끝이냐, 통과되면 끝이냐, 그게 아니라 SaaS도 일종의 클라우드 서비스죠. 그러다 보니 클라우드 이용 절차, 감독규정 14조 2를 준수를 해야 되는데요. 일률적으로 적용되었던 규제가 한층 완화가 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 업무용 SaaS의 경우에는 이 5가지 중에 3가지 영역이 간소화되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완화된 내용을 종합해보면 업무 확장, 그리고 이용 가능 데이터 확대, 그리고 단말기 이용 확대가 있는데요. 한 번씩 살펴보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개인정보, 개인 신용정보를 그냥 쓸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명정보라고 하는 가명화 처리를 한 데이터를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인정보와 가명정보 차이는, 그리고 개인정보와 익명정보의 차이는, 익명정보는 어떠한 정보를 매핑하더라도 절대 개인을 식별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익명정보라고 합니다. 근데 가명정보는 이렇게 잘 알아볼 수 없지만 다른 정보와 매핑을 했을 때 실제 정보 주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명정보이죠. 이번에 나왔었던 거는 이런 가명정보를 쓸 수가 있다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SaaS 서비스를 쓰고 있는데 샌드박스란 걸 해본 적이 없어 라고 했을 때, 아, 우리 업무 범위를 좀 추가하고 싶네? 또는 새로운 서비스를 SaaS로 쓰고 싶네? 라고 할 경우에는 현재 쓰고 있는 업무 범위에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때도 샌드박스 절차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지금 안 받은 건 해야 되나요? 그거에 대한 정확한 가이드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서비스에서 추가적인 업무 범위가 확장이 되었을 때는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유의하셔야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T 개발 단말기는 물리적 단말기를 쓰는데 SaaS 단말기는 논리적 망분리가 적용된 단말기를 이용한다라는 점을 한 번 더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빌리티가 중요해진 시대가 되었죠. 거기에 맞춰서 이제는 패드나 탭과 같은 장비들도 이용을 할 수 있게 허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험권 같은 경우에는 청약을 하러 갈 때 그런 아이패드들을 쉽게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었고 SaaS 서비스와 연동해서 쓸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이렇게 완화된 SaaS 규제 하에서 필요하지만 조금 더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파트너를 찾으셔야 할 텐데요. 뒤에 소개해드릴 퀸텟시스템즈의 low-code 플랫폼이 여러분들의 해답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SaaS 기반 low-code 플랫폼 소개 및 적용에 대해서 이동기 상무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퀸텟시스템즈의 이동기입니다. SaaS 기반의 low-code 플랫폼을 소개하게 되었고, 또 그 기반으로 그 금융 서비스를 갖다 제공받고 있는 사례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를 보시면 low-code 플랫폼에 대한 개요를 바탕으로 해서 퀸텟시스템즈의 low-code 플랫폼, 그 다음에 적용 사례, 그 순서의 흐름으로 본 세션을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low-code 플랫폼에 가서 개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low-code 플랫폼에 대한 정의, 그 다음에 low-code 플랫폼과 SaaS의 연관관계, 그 다음에 도입 시 고려에 대한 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w-code 플랫폼이란 최소한의 코딩하고 최소의 리소스를 이용해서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을 빠르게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죠. 실제로 금액적인 부분들은 시장조사 기간마다 조금씩 틀릴 수 있습니다만 연평균 성장률 27.4% 정도의 고성장 시장이라는 것은 공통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는 in-house 개발이나 뭐 그런 부분보다도 low-code 플랫폼 기반으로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부분들이 대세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Low-code 플랫폼과 SaaS의 연관관계를 보시면 중간에 교집합 부분이 있습니다. SaaS에 최적화된 low-code 플랫폼이 그 교집합에 보인 것처럼 빠른 개발과 빠른 유연성, 그다음에 빠른 배포, 클라우드에 최적화된 서비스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장점이 교집합으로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비용 절감이라는 부분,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비용 절감에 대한 부분들이 반드시 대두되어야 할 그런 부분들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고려사항에 대해서 간단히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입하게 되면은 보안이라든가 규제 준수, 관리, 확장성, 통합에 관련된 그 보편적인 그 검토 기능들뿐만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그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는 또 가장 중요한 보안에 대한 데이터 보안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그 클라우드 서비스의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CSB 안정성 평가라든가 금융 샌드박스 활용해야 대한 부분들, 그다음에 개인정보 보호, 법규 준수, 유관기관의 점검 및 다 확인된 플랫폼을 도입할 수 있는지 부분들을 검토하시는 게 가장 우선적으로 되어 있고요. 최근에 그 AI죠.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위해서 AI에 적용하는 부분들도 반드시 이제 그 지켜봐야 될 큰 대세이긴 합니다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금융 규제 샌드박스를 활용하는 부분들을 바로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이어서 저희 퀸텟시스템즈하고 퀸텟시스템즈에 개발한 low-code 플랫폼, 그다음에 그 칼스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퀸텟 시스템은 low-code 플랫폼 칼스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SaaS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였고, 다양한 산업 분야에 특성화된 어플리케이션들을 각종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Low-code 플랫폼 시장도 장기적으로는 레드오션이 될 수 있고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저희 퀸텟 시스템즈가 갖고 있는 최대의 그 차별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저희가 20여 년 이상의 업력을 가지고 다양한 고객에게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서비스를 했다라는 부분들은 그런 경험의 가치 부분들이 굉장히 높은 부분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퀸텟 시스템즈의 positioning에 관련된 부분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말씀드린 low-code 플랫폼 칼스를 기반으로 해서 각 산업 업무별로 15개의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을 만들어냈고요. 그 플랫폼들을 200개 이상의 고객사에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사용자가 200개가 넘는다? 이 부분들은 결국 low-code 플랫폼 분야에서 국내에서는 가장 넘버원 기업이라고 자부하고 있고요. 또 관련된 부분으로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을 공급하는 데 있어서 가장 뛰어난 기술을 갖춘 기업이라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퀸텟 시스템즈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죠. 해외 지사 포함해서 해외 여러 가지 기업들하고의 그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해외 시장을 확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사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관련된 부분으로 좀 더 상세한 부분은 뒤에 설명드릴 거고요. 저희는 AWS ISV 파트너이고 가트너의 low-code 부분하고 CRM 부분으로 등재된 기업이기도 합니다. 말씀드렸던 low-code 플랫폼, 퀸텟 시스템즈의 low-code 플랫폼은 이름이 칼스입니다. 빛과 같은 속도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축한다는 의미로 지어진 제품명이고요. 다양한 특장점이 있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SaaS 서비스에 적합하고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AWS의 serverless 아키텍처의 개념을 도입해서 가상 서버, 인프라 부분들을 충분히 제공하고 있고요. 또 외부 환경이라든가 AWS에 seamless하게 연결할 수 있는 부분과 그를 통해서 원활한 통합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근거로 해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data driven 방식의 소스 코드가 탑재되어 있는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개발자로 하여금 협업 환경이라든가 component 재활용에 관련된 부분도 충분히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웹뿐만 아니라 모바일도 동시에 개발해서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라이브러리화된 그 pre-built UX를 가지고 손쉽게 UI를 생성해낼 수 있습니다. 최근의 대세이죠. AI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저희 칼스에는 분명히 탑재가 돼 있고, 뒷부분의 동영상을 통해서 한 번 더 관련된 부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칼스의 핵심 기술을 전개한 화면입니다. 특히 이 중에서도 그 multi-tenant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개발 및 운영이 배포를 자동화할 수 있는 부분에서 혁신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방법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low-code 플랫폼에 적용된 AI 활용 기능을 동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듯 그 AI에 관련된 활용도 부분들도 그 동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 있는 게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셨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저희 칼스는 3중 보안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안전한 어플리케이션 구성을 위해서 AWS 보안 서비스를 적용하였고요. 또 권한이라든가 접속 이력 관리, DB 접근 제한 등에 대한 관리 이슈들, 그 다음에 국제 보안 3종 세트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보안에 더불어서 좀 더 상위 레벨의 보안을 위해서 다양한 보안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금융보안원에 대한 점검, KISA 취약점 분석, secure coding 관련된 부분들 다 모두 점검을 완료한 제품입니다. 그럼으로써 고객이 안전하게 서비스를 사용하실 수 있게 그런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칼스가 광범위하게 서비스할 수 있는 SaaS 어플리케이션의 모식도이고요. 보시면 강조된 부분이 뒤에 앞서서 설명드릴 금융 사례에 대한 그 사례를 표현한 부분들입니다. 이 외에도 골프장 ERP라든가 미국 공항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에어로슈트라고 하는 공항 보안 관리에 관련된 솔루션들, 그런 부분들 다 칼스 기반으로 계속 만들어내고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적용 사례의 부분이죠. 국내 적용 사례, 해외 적용 사례 두 개의 설명을 드릴 거고요. 국내 적용 사례는 미래에셋 금융서비스에서 사용하고 계신 Open GA 관련된 부분, 그리고 필리핀에 관련된 부분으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융 적용 사례입니다. GA 부분에 저희 SaaS, 칼스 기반으로 SaaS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였고요. 실질적으로 GA라고 하는 부분들은 보험 전문 판매 기업과 보험 전문 판매 대리점을 뜻하는 의미입니다. GA 분야를 지금 살펴볼 필요가 있었는데 다양한 규제하고 심지어 경쟁 상황이 되게 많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특수 고용직인 FC 보험 설계사분들은 의무보험이 가입이 되어야 되고 보수 한도의 제한이 생겼고 또 여러 가지 가입 고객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준법 감시 등의 준수 의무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었고요. 이 부분들은 다 비용적인 부분으로 크게 지금 대두되고 있는 상황들이었고, 또 K사, N사, T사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GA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경쟁 상황이 치열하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기존에는 in-house SI 개발이라든가 ASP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구축 비용이 과다로 많이 들어가게 되고 운영상의 문제, 보안상의 문제 부분들이 많이 대두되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비용적인 부분에서나 효율적인 부분에서의 시스템 보안이나 시스템 교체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칼스 기반으로 Open GA라고 하는 금융 GA 관련된 솔루션들을 저희가 출시하게 되었고요. 보시면은 GA 업무 관리 솔루션 기반의 여러 가지 요건들이 탑재가 되어야만 했었고, 보시면 뭐 고객 정보 관리라든가 온라인 영업지원 툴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실제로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설계에 많이 힘든 부분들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실제 저희 적용 사례를 갖고 계시는 고객께서 GA 업무 프로세스 설계하거나 개발을 진행할 때 많은 아이디어와 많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 그럼으로써 실제적으로 선진화된 GA 보험 시스템을 도입하시게 되었고요. 이 부분들은 저희가 명칭한 Open GA라는 플랫폼 자체에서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고객 사례이죠. 미래에셋 금융서비스의 Open GA 사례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2년 전서부터 사용을 하고 계시고 지금 현재까지 GA 업무의 다양한 업무들을 적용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현재는 사용자 한 6천여 명 정도의 약 사용자가 발생하고 있고 업무 화면도 900개 이상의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질적으로 필요에 따라서 업무가 계속 개발돼서 탑재되는 사항은 저희 low-code 개발 플랫폼 기반과 SaaS 서비스 때문에 빠른 개발과 빠른 배포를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 부분이 가능하게 적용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또 여러 가지 환경들, 그리고 AWS의 그 보안 서비스, 보안 개인 보안 인증이라든가 보안 서비스에 대한 인프라를 충분히 활용해서 그 부분이 탑재된 서비스를 받고 계시고요. 뭐 초기에 낮은 투자 비용, 실제로 SI 개발보다는 훨씬 낮은 비용이고 사용량 기반으로 구독형 서비스를 받고 계신 상황입니다. 이렇게 그 금융혁신에 관련된 부분으로 많이 도움을 주셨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서비스가 잘 오픈돼서 앞으로도 혁신적인 서비스로 더 점차 개선되고 나아갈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Open GA 플랫폼 기반으로 금융 서비스, 특히 GA 서비스를 받으시면서 뭐 수수료 부분이라든가 자동차 뭐 비교 견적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계약 관련된 부분들, 인사에 관련된 그런 업무들을, 다양한 업무들이죠. GA 업무들을 현재 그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이 다수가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는 앞으로 새로운 영업 기회를 발굴하거나 또 연계 사업으로 확장돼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어서 해외 적용 사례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 필리핀의 포춘그룹이라고 하는 금융그룹에 납품한 사례고요. 실제로 Open GA 저희 칼스 기반으로 개발된 플랫폼이 납품이 되었고 대출 및 보험 공동 판매 업무 서비스에 적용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실제적으로 저희 퀸텟시스템즈가 직접 개발했다기보다 현지의 파트너가 실제적으로 칼스 기반으로 개발하고 업무 프로세스를 서비스를 개발해냈다라는 거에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저희 퀸텟시스템즈는 기술 교육하고 칼스 플랫폼에 대한 교육만 담당을 하였습니다. 이런 모델들, 개발 플랫폼을 제공하고 파트너가 직접 개발하고 업무 프로세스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사실 그 구현되어 있는 현재 그 보험과 대출 상품에 대한 화면들이고요. 화면 중에 나와 있는 데이터 결과에 대해서 시각적인 대시보드까지 탑재해서 제공드릴 수 있고요. 이 부분도 실제적으로 SaaS 서비스이기 때문에 빠른 서비스 배포와 업데이트가 가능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좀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렸고, 실제적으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설명드릴 부분이 많았으나 지금 시간적인 부분들도 있고 해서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저희 칼스 기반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금융 서비스의 여러 가지 환경들을 제공하고 혁신적인 금융에 기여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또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AWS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